네. 자, 이 문제는 뭐 평행사변형을 뭐 줬지만 결국에는 이제 무게중심 문제가 되겠죠. 자, 평행사변형 어떻게 돼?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을 이렇게 잇잖아. 요렇게 잇는다고. 그러면 대각선 자기들끼리 어떻게 돼? 이등분이 되죠. 이렇게 이등분이 된다는 거지. 그럼 봐봐요. 삼각형에서 일반적으로 삼각형에서 보면은 무게중심 주는 방법이 뭐 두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 중점을 이렇게 중선, 중선을 하나 주고 뭐 이 대 일로 내분된다 이렇게 줄 수 있는 거지만 중선을 두 개 줄 수도 있죠. 그럼 이때 생기는 교점이 뭐가 되는가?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의 삼각형은 뭐냐면 삼각형 에이비디가 되는가? 삼각형 에이비디. 자, 삼각형 에이비디. 여기 이 점 있지? 여기 이 점의 무게중심. 자, 요 친구가 뭐가 되냐면 점 이가 되겠어요. 점 이가 된다, 그러니까 점 이가 된다. 자, 당연히 어떻게 돼? 뭐 요거 대각선까지 이용하지 않다 하더라도 요 삼각형 내에서 벌써 중선을 여기 두 개를 줘버렸잖아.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 나머지 하나 이어도 여전히 중선이 된다는 걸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얘가 무게중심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지금 몇 대 몇이 되는가? 이 대 일 이렇게 되시겠죠? 이 대 일. 그럼 이 대 일로 현재 내분되고 있어요. 그럼 밑변이 봐봐. 이거 전체를, 이거 전체를 이렇게 밑변이라고 봤을 때 여기 삼각형 에이비디가 되는 거야. 에이비디. 얘를 일로 보게 되면 높이 전체 삼이 됐을 때 일만큼이 되는 거잖아. 그럼 넓이가 몇 분의, 몇 분의 몇이 되겠어? 전체 여기를 밑변이라고 봤을 때 전체가 삼일 때 요게 일만큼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럼 요거에 얼마가 되는가? 요거에 삼분의 일만큼이 결국에는 삼각형 이비디가 되시겠다는 거야. 이비디가 되겠다. 이비디. 여기까지 뭐 되, 되시죠? 그죠? 그럼 전체 여기 요, 요 친구, 이 친구 전체야. 이만큼. 자, 이만큼을 지금 일로 봤을 때, 전체 일로 봤을 때 요거 절반이 각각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되겠죠? 그럼 삼각형 어, C로 할까? 씨비, D라고 하자. 요거는 평행사변형이 얼마가 되는가? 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 D의 이분의 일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요걸 합친 거잖아. 그죠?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자, 삼각형 에이비씨디의 절반, 요거의 절반이 이게 뭐가 되는가? 요 값이 사실은 뭐가 되는 거지? 아, 요렇게 쓰지 말까? 자, 삼각형 에이비디가 되겠죠. 에이비디. 이 값하고 이 값하고 똑같은가? 결국 같다 이런 얘기지. 여기에 다시 어떻게인가? 삼분의 일만큼이잖아. 그럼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만큼인 거니까 평행사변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됐어요? 평행사변 입장에서는 육분의 일이 되겠죠. 육분의 일. 여기 육분의 일이야. 얘가.
그럼 요만큼이 지금 더해진 거죠. 전체 이분의 일에다가 육분의 일만큼 더하게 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 어, 삼각형 어디야? 요만큼? 어, 삼각형? 사각형이죠? 이비 씨디의 넓이가 되겠죠. 어, 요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요렇게. 다시 봐봐요. 뭐 크게 어렵지 않아? 요거는 평행사변형의 절반이 된 거죠. 절반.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평행사변형이 이분의 일. 여기다가 다 포개인 거고, 요 삼각형 요만큼, 요만큼이죠. 자, 요만큼은 얘도 삼각형 에이비디도 절반이잖아. 평행사변 입장에서는 절반인데, 아, 얘를 밑변이라고 봤을 때 높이가 지금 삼이라고 하면 얘가 지금 일만큼, 요런 얘기랑 마찬가지인 거니까 결국에 삼분의 일을 곱한다. 삼분의 일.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이니까 전체 보면 어떻게 돼? 육분의 일 되시겠죠? 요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리고 문제에서 준 조건은 얘를 줬네. 자, 삼각형 비이엠이에요. 비이엠. 비이엠은 여기죠. 요만큼이죠. 여기가 십이죠. 그죠? 자, 여기가 십이라 그러면 요 십 중에서 잘 봐봐요. 얘가 지금 현재 무게중심이야. 무게중심. 무게중심이면 무게중심 때문에 뭐가 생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조각이나 하지, 그지? 무게중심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요거 우리 개념 시간에 많이 공부했었던 거? 무게중심 때문에 삼각형으로 다 쪼개져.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 아닌 이상 같은 삼각형 없어요. 다 다른데 이 삼각형 하나하나 하나 하나가 다 얼마가 되는가? 육분의 일 되죠. 이게 육분의 일, 육분의 일. 그럼 얘가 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 육분의 일이 된다고. 육분의 일. 그럼 여기다 곱하기 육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 요 삼각형 전체의 넓이가 나오죠. 삼각형 전체의 넓이가 육십이에요. 육십. 그럼 얘가 육십이잖아, 여기가. 그럼 이거는 평행사변 입장에서는 절반이 절반. 그럼 평행사변은 얼마가 되는가? 백이십이 된다는 거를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고, 백이십에 요거는 이제 육분의, 어, 삼, 육분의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육분의 삼이랑 마찬가지죠. 그럼 얘랑 합치게 되면 어떻게 해? 육분의 사가 되는 거예요. 육분의 사. 아, 약분하시면 어떻게 했어요? 삼분의 이가 된 거고, 요거는 사십 이렇게 된 거니까 전체 넓이는 어떻게 돼? 팔십이라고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겠죠.